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좋아, 바탕뼈! 네, 갑니다. 네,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뭐랄까요?
이샤투.
좋아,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이샤투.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계획 있으십니까?
지하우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나는 전투에
계획 있으십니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예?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뭐랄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불필요하신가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가 날 부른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지하우스. 이샤투.
예?
나는
말씀하시죠,
아군이
전투에
대장님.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마르다.
알겠습니다.
이샤투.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가 날 부른다.
문제 없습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등을 위하여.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가 날 부른다.
문제 없습니다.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예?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가 날 부른다.
뭐랄까요?
전투가 날 부른다.
예?
지하우스.
예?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알겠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이샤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불필요하신가요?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예.
불필요하신가요?
대장님.
지하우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불필요하신가요?
가오가라.
불필요하신가요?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불필요하신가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뭐랄까요?
전투가 날 부른다.
불필요하신가요?
전투가 날 부른다.
예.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불필요하신가요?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예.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뭐랄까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예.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대기. 가자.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대기 중.
뭐랄까요? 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뭐랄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지하우스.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랄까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불필요하신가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계획 있으십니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한바탕 놀아볼까?
뭐랄까요?
좋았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가자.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가자, 가자. 대기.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예.
한바탕 놀아볼까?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불필요하신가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뭐랄까요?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붙어볼까요, 송이?
이샤투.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예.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뭐랄까요?
사령관님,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좋았어.
문제 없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만
불필요하신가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내리십시오.
이샤투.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좋았어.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바탕 놀아볼까?
예. 계획 있으십니까?